안녕하세요. 초코네집다육이에요. 하엽 정리 계속 할게요. 하엽 정리를 계속 해보겠습니다. 어디? 안녕하세요. 뒤에 있습니다. 여기 러블리 로즈. 얘도 제가 이꼬지에서 키운 아가들이거든요. 러블리 로즈는 성장이 좋아서 이렇게 하엽이 많아요. 그러니까 성장을 빨리 하니까 하엽이 많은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밑에 이렇게 하엽이 쌓여 있으니까 이런 거는 좀 제거해 주셔야지, 곰팡이균 같은 데서 이제 얘가 병이 타거든요, 바이러스가. 이런 거는 좀 하엽을 좀 얼른 제거를 해줘야지 얘네들이 살기에 쾌적하겠죠. 얘네는 목대가 있어서 하엽이 또 잘 떨어져요. 잘 떨어져서. 근데 이렇게 시커먼시커먼 하잖아요. 이렇게 시커먼시커먼 하면은 균이 있다는 거거든요. 시커먼시커먼 거는 균이 있다는 거니까 이런 거는 이제 띄워주세요. 버려주시고, 그리고 여기 밑에 이렇게 낙엽처럼, 요즘에 낙엽 너무 많잖아요, 길가에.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 가지고 단풍도 제대로 안 들고 은행도 다 떨어져 버리고, 단풍나무가 그냥 갈색으로 시들어 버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쁘게 물이 드는 게 아니라 얼어가지고 그냥 단풍이 죽었더라고요. 아휴, 되게 피어보지도 못하고 우리 단풍들이. 다육이들도 갑자기 얼면은 시까맣게 타서 죽잖아요. 러블리 로즈 이것도 제가 잇꽂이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한 몸으로 저기 한 화분으로 옮겨준 거예요. 저기 안쪽에 아이고, 하엽 정리를 깨끗이 해줍니다. 화산석인데 잘 안 보여가지고 화산석이 하엽인 줄 알고. 아이고, 낙엽이 떨어졌어요. 안돼.
네, 다 떨어졌나요? 깨끗해졌어요. 잠시만요. 또 러블리 로즈 하엽 가지고 올게요. 이 러블리 로즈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러블리 로즈들 지금 가지고 나왔거든요. 아까 그 백송이 러블리 로즈도 있고 러블리 로즈를 몇 개 키우고 있는데 하엽 제거 좀 할게요. 자, 러블리 로즈 오늘 하엽 되는 날. 얘는 라즈아가예요. 라즈아가 금. 얘도 하엽 제거해주고 러블리 로즈도 하엽 제거해드릴게요. 얘는 미니미니 러블리 로즈. 미니미니. 얘네들이 중간중간 고사되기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때그때 잘 봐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도 이렇게 고사되거든요. 이렇게 고사되죠. 제가 그냥 묻어줬는데 얘 안 되나 봐요. 고사됐었어요. 예, 살아있는 것도 있고 하나씩 고사되는 것도 있어서 그때그때 조치를 취해주시고 하엽 정리하면서 아픈 애기들 있나 보시면 됩니다. 그때그때 다육이는 그런 것 같아요. 그때그때 처치를 잘 해야지 얘네들이 죽을 거를 조금 살릴 수도 있고, 그래서 자주 들여다보는 게 가장 좋은 케어인 것 같아요. 다육이 케어. 물을 너무 많이 줘도 그렇고 너무 안 줘도 그렇고, 또 너무 안 줘서 키운 사람들 보니까 깍지가 많고 또 말라 죽어요. 저 옆 테이블에 있는 매니아님은 진짜 <laughs> 돌보진 않고 물만 주고 가시거든요. 여기 입장에 또 그 사이에 세상에 살려고 생명력은 끝내줍니다. 러블리 로즈. 근데 얘는 그냥 어디 이동하지 말고 여기서 자라라고 할게요. 하엽을 띄워주세요. 하엽은 제거해 주시고, 이 어린 러블리 로즈거든요. 제가 잎꽂이한 거.
자, 잇꽂이한 러블리 로즈. 얘도 잇꽂이한 러블리 로즈. 저 러블리 로즈 많이 많이 키울 거예요. 그래서 아직도 여전히 잇꽂이를 하고 있답니다. 잇꽂이 너무 잘 자라요. 잘 자라고 예쁘고. 엥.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됐고. 얘가 첫 번째로 산 러블리 로즈예요. 제가 이거는 한 3년, 제가 만 4년이 넘었으니까 만 4년 넘게 키운 러블리 로즈. 그래서 생각보다 목대는 그렇게 길진 않아요. 볕이 좋은 자리에 있었나 봐요. 여기 이렇게 중간중간 다리털 나듯이 털이 납니다. 이런 털도 제거해 주시고 있잖아요. <laughs> 그 다리털, 아저씨들 다리털 나듯이 다리털 나요. 이런 것도 다 제거해 주시고 밑에 있는 것도 제거해 주세요. 네, 깔끔해졌습니다. 깔끔하게 제거하고, 그다음에 마지막 제가 좋아하는 N화분 얘는 어디서 샀냐면요, 이 내송이를 김제 가서 샀어요. 제가 언니가 김제 살거든요. 그 김제 있는 레드맨 다육 하시는 분 거기 가서 제가 산 거예요. 그리고 얘 잎장 많이 띄어서 제가 잇꽂이 진짜 많이 했어요. 얘가 금기가 약간 있어요. 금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잎장이 엄청 크잖아요. 뭐 요거 하나씩 띄어서 제가 잇꽂이 많이 했거든요. 그러면 어떨 때는 금이 나오기도 했는데, 근데 금이 어떤 때는 있고 어떤 때는 없더라고요. 사라지기도 해요, 자라면서. 그래서 금 그렇게 좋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잎장이 약간 변이가 왔잖아요. 잎장 변이가 이렇게 띄어서 이렇게 사이사이가 이렇게 벌어졌잖아요. 그러면 저는 띄어가지고 저 잇꽂이 많이 하거든요. 잇꽂이 많이 했어요. 이 러블리 로즈에서 제가 잇꽂이 진짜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화분이 기니까 깊게 묻어졌어요. 얘도. 그래서 러블리 로즈는 식재할 적에 이 롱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는 게 맞아요. 그리고 이렇게 옷자란 것들 띄어서 이 내송이는 아마도 모주급인 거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네 송이만 이렇게 묻어줬어요. 얘도 이름표가 이렇게 다 지워져요. 다시 써볼게요. 여기에다가 진주. 자, 러블리 로즈 하엽정리 끝. 그 다음에 요거는 제가 또 밭에 던져서 해보겠습니다. 잇꽂이. 초코네집 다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